그대 없이 난 살 수 없어요. 힘들고 아파도 괜찮아요. 널 향한 사랑은 멈추질 않아요. 세상이 끝나도 변하지 않아요, 내 사랑.
한마디 해봐. 어? 어때? 소감이 어때? 한 시간 남았는데?
행복하다.
<laughs> 떨려?
작은 할아버지, 아, 그 작은 집 삼촌이었는데 못 알아봐 나를.
<laughs> 어? 방울아 떨려?
아니, 떨리진 않고요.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왜?
<laughs>
<laughs> 아무것도 안 먹었어?
아니요, 주스 먹었어요.
이쁘다. 동영상. 아, 한마디 유미야, 유미 씨 해야지. 그래도 축하 한번 해줘야지. 없어, 빨리 이거 해줘야 돼.
빨리.
진짜?
창피한 결혼을 축하하고 잘 먹고 잘 살고 아들 딸 다섯 낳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해줘. 음. 음. 유미 이쁘게 나온다.
아니, 언니 창피해.
안녕. 이리 와, 거기 음악 시끄러. 한마디 해.
첫째는 김치. 아니다. 첫째는 김장이고요. 둘째는 김치입니다. 셋째는 김밥이고 넷째도 대, 제가 이름 지어드릴게요. 김장, 김치, 김밥. 안 질기만 해봐라.
선배, 왜 나를 이렇게 떨리는 자리에 만들어줬어? 좀 떨려. 결혼 잘하고 내가 사회보다 울진 않겠지? <laughs> 결혼 축하해. 잘 살아. 안녕. 내 방 만들어줘. <laughs> 치워. 됐어. 됐어, 빨리 꺼. 다른 사람들.
정열이 형, 우선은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좀 많이 서운하긴 한데요. 그래도 아들, 딸 많이 낳고 행복하게 사시고요. 방울이 누나 언제든지 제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뽀뽀하러 와주세요. Thank you!
다 하셨어요? 이걸로요? 아, 그래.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아우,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식이 빨리 끝나야 될 텐데.
속이 후련하시게 해지시겠네요. <laughs>
아, 옷이 터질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래?
<laughs>
왜 이제서야 많이 외롭던 날이 찾아온 거야. 홀로 너를 사랑해. 이제 모든 시간들은 함께해.
정열이 형, 결혼 정말 축하드려요. 전 Run to You를 부르고 싶었는데 <laughs> 애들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Run to You는 나중에 따로 보여드릴게요.
아, 정열이 형, 결혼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laughs> 갑자기 축가를 부르게 돼서 참 애매한데 <laughs> 정말 열심히 부를게요. 축하드려요.
All love, all love, 왜 이제서.
네, 결혼 축하드립니다, 정열이 형. <laughs> 축하드립니다, 진짜.
아, 너무 너무 근접인데 이거?
예.
저 먼저.
예, 그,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현입니다.
결혼 축하드리고요. 네, 네, 축하드려요. 아무튼.
한마디 하시죠.
싫어.
오늘 어떻게 오셨습니까?
나도 모르게 왔어.
현재 상태는 어떤가요?
죽을 것 같아.
상태 안 좋아.
신랑과는 어떤 관계십니까?
어? 채무 관계요.
빚이 얼마나 있죠?
몰라, 그거 왜 찍어 이제.
빚은 다 갚으셨나요?
못 갚았어.
자, 이, 영상 편지예요. 한 말, 한 말. 형, 이, 축하 인사 한마디 하시죠.
어쩌니
식당이 어디야?
야, 재밌다, 야, 이거.
자, 앞에 보지 말고 신부님을 느끼하게 쳐다보세요.
너?
신부님 보세요, 신부님, 신랑 신부님, 신부님 보세요.
소하.
여기 탔어요.
네, 자전거를 많이 타요.
하지마.
뭐 다크서클이 멜
뭐 했는데?
아, 나 이런 거 싫은데.
잠깐만 있어, 사람.
아이고, 아이고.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미안해, 누나, 아, 언니가 술이 덜 깼어, 지금.
술 냄새 나는
<laughs> 나 지금 잠도 안 자고 왔어. 술, 지금 자면 못 일어날까봐 누, 언니 이십사 시간 깨있다, 지금.
신랑과는 어떤 관계십니까? 아, 형, 아, 되겠다. 어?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한 말씀 하시죠.
아니, 아니, 아니.
싫어요.
주부도 것도 아니?
아, 왜 나한테 그래? 나 여기까지 얼마나 힘들게 왔는데.
신랑과는 어떤 관계십니까?
아, 몰라요. 왜 이래.
내연의 관계신가요?
미쳤나봐.
얼마를 꾸셨나요?
꺼져. 아, 험한 나오게 하지 마요. 이게 뭐야. 빨리 나 왜 왔어?
야, 더 이상해 그렇게 하면.
알았어요. 아, 싫어.
아, 축하 멘트 한마디씩 해. 영상 편집 다 했어.
진짜 하는 거예요?
응.
이렇게 사람 많은데?
다 했어.
민망하게 오빠 축하해요.
사랑한다고 좀 해줘.
사랑해요.
뽀뽀 한번 해줘.
<laughs> 아, 미쳤어.
에이.
왜?
나 했는데 너도 한번 해.
오빠는
내가 할게.
내 안티야, 내 안티.
아, 왜, 왜. 귀찮아서 안 할래. 그걸 전해줘.
알겠습니다. 영상 편지 한번.
어, 야.
안녕하세요.
혹시 딸이에요? 누구야? 알것 같아. 저기 한이탈이요.
<laughs>
야, 혜정이 형, 혜정이 형 집중적으로 찍어라.
영상 편지입니다. 한 말씀 하시죠.
자, 애, 신혼여행 가서 어, 애들 쑥쑥 낳고 이 나라에 애를 많이 낳아서 훌륭한 훌륭한 아이가 태어나서 이 나라를 잘 만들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시오.
<laughs>
축하해.
한 말씀 하시죠.
어.
영상 편지입니다.
아, 영상 편지.
네.
갔다가 빨리 출근해.
<laughs> 전곡을 찌르는. <laughs>
네, 다음에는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그 어느 누구보다도 아, 네, 신랑 입장에 앞서서 주임 선생님의 입석이 먼저 있으시겠습니다. 주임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짜 부러워하다.
네, 다음은 정말로 신랑 입장입니다. 그 어느 누구보다도 늠름, 늠름하고 정말로 착한 사람이지만 그래도 처음 하는 결혼식이기 때문에 떨릴 겁니다. 신랑님께서는요, 긴장 좀 풀 겸 입장하실 때 하객 여러분께 두 손 번쩍 들면서 저 장가갑니다 하고 큰 소리로 외치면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저 장가갑니다. 영상 편지예요.
그럼 다음으로 오늘의 주인공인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그 어느 누구보다도 잘 웃고 잘
행복하게 살아요, 방울 씨.
정열이 형한테
정열형, 방울 씨만 잘 믿고 따라요.
많이 끊어서 찍어도 돼. 얼씨구!
되게 거지같이 찍었는데.
난, 나는 인터뷰 하려고 했어.
진짜?
네, 현장에 나와 있는 홍보 그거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어, 맞아, 맞아. 기록되는 거야, 지금?
잘 야, 이걸 네가 해.
몰라, 기억 안 나. 찍었던 것 같기도 하고. 와.
신랑님 오른손으로 부르시기 바랍니다. 오른손 불러주세요. 신랑님 뽀뽀 좀 해주세요.
아니, 아, 드릴게요. 십 번 드릴게요. 아, 영, 한마디 해주세요. 어, 영상 편지.
축하해. 야, 얘는 우리 애는 아니다.
아니에요?
미경 선배 얘기다 이거. <laughs> 안녕.
꺼져.
한마디 정열 선배.
아까 했어. 나, 나 눈물 날 것 같아. 선배 축하하는데 행복한데 눈물 나는 거 왜 그러지? 나도 따라가면 안 될까? <laughs> 사랑해.
선배도 했어?
어, 했어 아까.
했어, 다 했어? 아니 해, 한마디만 해줘. 정열 선배한테 남는 거야 기록. 어, 너무 이뻐.
선배 행복하게 잘 사세요.
안 어울리게. 너 했어? 다 했어? 너도 했어?
형 죄송해요.
야, 너 빨리 사, 야 사과해.
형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할줄 몰랐어.
하나 한, 한마디. 잘 살라고 해.
행복하게 열심히 잘 사세요.
좋아. 동주 했어? 한마디 정열 선배한테 축하 메시지.
형 닮은 딸만 안 낳으면 돼요. <laughs> 그러면 돼요.
딸 낳으라고 했는데 안 낳으라고 하면 어떡해. 해동 선배, 정열 선배한테 한마디 해줘. 그러지 마. 솔직한 마음속에 있는 말을 하라고. <laughs> 저 어디 가셨죠? 멘트 한마디 하려고 했는데 어디 가셨어? 절친이시잖아, 그치? 둘이 했어? 했어?